나 타르탈리아는 매 순간 강해지고 있다고.
거기는 곰이 보드카 따고 다녀.
이러시면 곤란합니다, 집행관님. 어떻게...
오, 탈탈이.
어쩌다 한 번은 괜찮잖아.
야, 저기 니 형 있다.
어? 쟤는 왜 여기 있는 거지? 형! 형!
역시 형이죠.
이 목소리는 테우세르. 세상에 테우세르잖아.
아유, 신났다, 신났어.
<laughs> 날 위해 서프라이즈를 준비한 거야, 테우세르? 스네즈나야로 돌아갈 때까지 널 못 보는 줄 알았어.
이제야 우리가 보이나 보네, 타르탈리아 형아.
<laughs> 미안, 미안. 나한텐 가족이 일순위거든. 너희가 좀 이해해줘. 전에 서로 대립하는 입장이긴 했지만 그런 걸 다 떠나서 우리 꽤 사이좋게 지냈잖아?
지랄하네.
<laughs> 그 사건에서 우린 둘 다 바둑판 위에 바둑돌이었을 뿐이야. 게임의 승부나 뒷수습은 바둑을 두는 사람들에게 맡기자고. 내가 흥미있는 건 우리 둘 사이의 한판 승부뿐이야.
뭐야, 또 깨지고 싶나 봐?
어, 설마? 자, 여러분, 준비합시다. 그 대사가 이제 나올 것 같아요, 내가 볼 때는. 이 부분인 것 같아, 감, 감으로 따졌을 때.
<laughs> 나 타르탈리아는 매 순간 강해지고 있다고. 다음번엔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을 거야.
역시 내 감은 틀리지 않았어. 딱 이거 나올 것 같았어. 에헤, 때 난다.
찾았다! 타르탈리아야! 그와 얘기 중인 건 보물사냥단?
내가 온 이유는 알고 있겠지?
거만하군. 우리더러 맞춰보라고. 우리 팀에 들어오고 싶은 거면 확실히 말할게. 너 같은 플레이보이 스타일은 사양이야.
니 하는 플레이보이, 아니.
<laughs> 기발한 상상력이네. 여왕 폐하의 이름으로 너희 같은 시골뜨기들의 무지함을 용서해주지. 내 호칭은...
형!
응? 하필 이 타이밍에.
저 사람들한테 장난감 파는 거야? 짱이다! 예전부터 형이 일하는 모습 보고 싶었어.
어, 이거 보면 안 되는데?
내 호칭은... 음, 음.
어, 어.
스네즈나야 최고의 장난감 판매원이다.
<laughs> 와, 최고의 장난감 판매. 에헤, 때 난다. 뭘 여유로워. 어, 뭐야. 또 있는데요?
삼, 이, 일. 형아 다 됐어?
십 초만 더 줘, 테우세르. 아직 못 숨었어.
흥, 형아 또 일억이야. 알겠어. 마지막 십 초야.
야, 이걸 속네?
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나 눈 뜬다. 어? <laughs>
왜 우리 탈탈이는 저걸 못해?